우와, 그 여행 가방으로 뭐 하는 거야? 어, 글쎄. 여행이라도 가는 건가? 런던? 말도 안 돼. 정말 신난다. 맞아. 난 거기서 정말 좋은 시간을 보낼 거야. 어, 나 없이 혼자 가는 거구나. 알았어. 필요한 옷을 제대로 챙겼는지 확인을 해야지. 음, 어느 걸로 할까? 파란색 아니면 빨간색? 그런데 말이야, 나 런던에 가본 적이 없거든. 고민할 필요 없어. 둘 다 가지고 가면 되지. 문제가 해결됐어. 제발 제발. 나도 여행에 함께 데려가줘. 어, 글쎄. 표가 하나밖에 없는데. 너도 나랑 같은 생각을 하는 거야? 한번 해보자. 먼저 이 여행 가방을 열어야 해. 좋아, 이제 이 안에 들어가. 네가 몸집이 작아서 다행이야. 안 그랬으면 절대 할 수 없는 일이지. 바로 그거야. 완벽해. 괜찮니? 좋아, 이제 옷을 넣을게. 널 따뜻하게 해줄 거야. 이제 지퍼를 잠가야지. 모든 게 안전하게 다 들어갔어. 어휴, 힘들다. 우와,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무겁네. 가방 안에서 괜찮아야 할 텐데. 가방을 아주 조심해서 다뤄야 해. 런던, 우리가 간다. 에고, 얘가 생각보다 무겁네. 좋아, 이제 가방을 열어서 얘를 꺼내줘야지. 이건 세상에서 제일 긴 지퍼 같아. 정말이라니까. 다 됐다. 런던에 온 걸 환영해, 소피아. 우와, 공짜 여행. 이 파티 꽤 괜찮은데? 지금까지는? 봐, 쟤가 저기 혼자 서 있어. 내일은 뭘 해야 할까? 나 저기로 갈 거야. 행운을 빌어줘. 안녕, 이 노래 너무 좋지 않니? 정말 춤을 추고 싶게 만드는 음악이야. Oh yeah! 베티가 최고의 춤 동작을 뽐내고 있어. 어, 그만 쉴래. 나 자리를 떠야겠어. 어, 갔잖아. 안 돼. 내 춤 동작이 마음에 안 들었나 봐. 이해가 안 돼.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. 어, 에휴, 냄새나. 게다가 바로 내 얼굴 높이야. 어, 이거면 키 작은 나한테 도움이 될 거야. 이걸 머리띠 아래 밀어넣기만 하면 돼. 이렇게 하면 페이스 쉴드 완성. 어? 와, 마스크 멋지네? 그건 그렇고, 그래서 내 말이 어떻게 이걸 보고 전혀 반응이 없을 수 있어. 이 영화 엄청 기대돼. 들어가세요. 한 명이요. 이건 성인용이란다, 꼬마야. 그치만 저 곧 스무 살인데요. 들여보내줘요.
으악! 매니저 나오라고 하세요. 너 왜 안 와? 대체 왜 그래? 모두가 날 애로 보잖아. 그럼 다른 거 하자. 내가 무슨 말이나 행동을 해도 다 날 아이처럼 대한다니까? 그럼 이렇게 하는 건 어떨까? 나 좀 도와줄래? 싫어. 재미있을 텐데. 그래도 싫다고 했잖아. 싫어. 싫어! 이건 진짜 아니야. 왜? 완벽하기만 한데. 내가 여기로 가고? 됐어. 생각보다 편해. 어서 가자. 천천히. 한 장이요. 그래요? 제가 잔인한 걸 좋아해요. 별 문제 없어 보이는데. 나이 기준도 넘었다고요. 좋아요. 재밌게 보세요. 봐, 진짜 됐잖아. 커튼 닫혔어. 이제 나와도 돼. 내가 말했잖아. 좋은 생각이라고. 근데 왜 조명이 켜진 거지? 벌써 끝난 거야? 바닐라 라떼 한 잔이요. 저기, 저 혹시... 여기요. 드립커피 한 잔이요. 아주 신선하고 좋아요. 여기 있습니다. 주변도 치워주고. 이제 주문해도 될까요? 방금 소리는 뭐지? 내가 약을 잘못 먹었나? 응? 아! 거의 못 볼 뻔했어요. 저도 커피 한 잔이요. 네, 곧 드릴게요. 따뜻하고 신선한 한 잔. 감사합니다. 오, 볼수록 참 귀엽네. 이제 그만하세요. 잠깐만, 이거 어린이 사이즈예요? 좋은 하루 보내거라, 아가야. 저기 키즈 테이블에 가서 놀아. 재밌게 놀으렴. 왜 다 내가 어릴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? 쟨 또 왜 웃는 거야? 이 언니가 놀아줄게. 혹시 동물 좋아하니? 얘들도 너랑 놀고 싶어해.
내가 좋아하는 음악이다. 아, 그래? 흥이 오른다. 오늘 밤 내내 신나게 놀 거야. 꼬마야, 진심이니? 키 제한에 걸리네. 제발요. 제가 우는 건 보기 싫으시죠? 아, 눈이... 안 돼. 초콜릿 좋아하시죠? 이거 가져요. 초콜릿? 됐다. 어? 저게 뭐지? 응? 무서워라. 거기! 안 된다고 했지? 불공평해. 나 못 들어간대. 음, 생각해보자. 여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? 한번 해보자. 그래. 준비 끝. 안녕하세요. 한 명이에요. 대성공이야. 얘들아, 파티는 이제 시작이라고. 이상무. Oh yeah! 우리 팀워크가 훌륭한데? 로지, 얼마나 하나 보자. Yes! 이마 쿵! Oh yeah! 집중하자. 오. 이게 다야? 내 키보다 크잖아. 허리를 굽힐 필요도 없다고. 더 어렵게 해줘. 바로 이거지. 이건 할 수 있겠어. 방금 나 봤어? 내 차례다. 에? 뭐야? 됐다. 음, 에바! 세상이 끝나기라도 한 거야? 영화 보러 가야지. 옷 갈아입고 올게. 스웨터가 어딨더라? 으, 높은 곳에 있네. 거의 다 됐어. 으, 살려줘! 난 괜찮아. 그런 것 같아. 에바? 대체 어디 간 거야? 전화해봐야겠다.
소리는 들려. 안 봤잖아? 여기 어딘가에 있을 텐데. 으아! 옷이 움직인다! 나야, 나! 이제 갈까? 이게 무슨 일이람.
수학책이 여기 있었으면 좋겠는데. 응, 내가 그 공을 갖고 코트 전체를 드리블해 갔어. 나 꼭 대학 대표팀에 들어갈걸. 음, 음, 야. 와, 진정해, 어? 그래, 별것도 아니잖아. 난 사람이야, 팔걸이가 아니라. 성질 낼 필요는 없잖아. 다음에 봐. 끄! 한 수 가르쳐줘야겠어. 연필 한 뭉치에 끝을 잘라내요. 그런 다음 평범한 머리띠에 핫글루를 발라줘요. 뾰족한 끝부분을 바로 붙여주세요. 아무 색이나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쉽게 멋진 머리 보호장치가 생길 거예요. 원한다면 한 색으로 칠해도 돼요. 왕관 써봐야지. 이제 시험해볼까? 그래, 다음에 너도 와. 진짜 멋졌지. 아야! 뭔가가 날 찔렀어. 어, 머리띠 귀엽다. 고마워. 내가 만든 거야. 수학 수업 간 길에 알려줄래? 양호실 들렀다가 가야겠다.